어, 저희가 이 자료형에 몇 가지를 더 배워야 되는데 이게 또 자료형만 너무 배우다 보면 재미가 없으니까 예, 빈 값, 비어있는 값이에요. 비어있는 값 이거 두 개만 더 알아보고 예, 이제 좀 코딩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undefined, null 이거 두 개를 더 배울 거거든요. 나머지는 object랑 심볼이라는 게 있어요. 네, 비어있는 값을 나타내는 거는 undefined와 null. 저희 현실에서도 막 없다 이런 개념이 있죠. 무, 무의 존재 막 이러면서 네, 없, 없다 이런 개념이 있는데 그런 거를 컴퓨터로 나타낼 때 undefined나 null 이런 거를 보통 써요. 저희가 근데 undefined는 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아마 동영상 강좌에서는 어, 따라 치시지 않은 분들은 본 적이 없을 수도 있어요. 언제 봤었냐면 아까 console log 처음에 해서 hello world 쳐봤을 때 예, 가장 첫 시간 여기에 undefined 나왔잖아요. 이게 그 undefined예요. 이게 그리고 뭐 아무것도 없다 이런 뜻이거든요. 이게 저희 이 화살표가 저희가 입력한 값이고 요게 컴퓨터가 응답하는 값이잖아요. 예를 들어 일 더하기 삼 하면 이런 식으로 사라고 하는데 console log 뭐 hello world 이거를 했을 때 컴퓨터는 응답해 줄 게 없다 이런 식 이런 마, 이런 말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뭐 일 더하기 삼처럼 뭐 결과물을 돌려주거나 그럴 게 없다는 뜻이에요. 제가 돌려준다라는 말을 방금 했는데 결과물을 돌려주다. 이렇게 컴퓨터는 대부분 저희가 뭐를 치면 어떤 값을 돌려줘요. 거의 대부분 다 돌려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쳤을 때 undefined를 돌려준다는 것은 예, 돌려주는 값이 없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는데 이거는 좀 정확하지 않고 예, 컴퓨터적인 예, 자바스크립트적인 표현으로는 undefined를 돌려준다라고 하시면 돼요. 돌려주는 게 없다라고 하지 마시고 undefined를 돌려준다. 예, 같은 말이긴 해요. 돌려줄 게 없으면 undefined를 돌려주거든요. 이렇게 일단 생각을 하시면 좋습니다. undefined를 돌려준다. 돌려줄 게 없으면 undefined를 돌려준다. 그래서 예, 반환할이라고 한자를 썼는데 돌려줄 게 없다는 뜻이에요. 돌려줄 게. console log 명령. 저희가 이제 console log 명령을 하면 console log 명령 이게 뭘 하라는 거냐면 여기 콘솔이죠. 저희 콘솔에다가 이렇게 글자를 치라는 거거든요. 그런 명령이에요. 명령. 컴퓨터한테 명령을 내렸으면 컴퓨터는 그 명령대로 여기다가 hello world라고 치고 예, 그 명령의 결과를 항상 돌려주는데 뭐 돌려줄 게 없다 이런 거야. 그래서 console log를 딱 쳤을 때 예, 저희가 명령을 내렸죠. 명령을 내리면 그 명령대로 수행을 하고 예, 항상 뭔가를 돌려주는데 돌려줄 게 없으니까 undefined를 돌려줬다 이런 뜻. 그럼 이번에 일 더하기 삼을 했을 때는 일 더하기 삼 수행을 해서 예, 그거 결과값 사를 돌려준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뭔가를 입력하면 컴퓨터는 항상 뭔가를 돌려준다는 거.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예, 돌려줄 게 없을 때는 undefined라도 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type of undefined 하면 undefined 떠요. 즉 undefined도 자료형인 거죠. 자료형. 그리고 undefined는 아까 예, bool값으로 형변환하면 false가 뜬다 그랬죠. 그리고 이렇게 넣는 예, 자료형은 비교하지 않고 값만 비교하는 그 연산자를 썼을 때는 예, false인 애들 있죠. 요런 애들. 요런 애들이랑 같게 취급됩니다. 또 다른 빈 값으로는 null이 있어요. 근데 이 null은 웬만한 경우 보시기 힘든데 어, 보통 여러분들이 직접 null이라고 쓰는 경우가 많아요. 여러분들이 안 썼다면 적어도 다른 개발자들이 null이라고 쓰는 경우가 많은데 얘도 빈 값인데 undefined랑 어떻게 다르냐면 보통은 음, 의도적으로 빈 값을 넣을 때 많이 써요. 근데 의도적으로 어떻게 쓰는지는 예, 좀 나중에 보여드릴 거고 예, 그래서 undefined랑 null을 비교해보면 같다고 나오거든요. 근데 자료형까지 비교하면 다르다고 나와요. 그래서 빈 값에는 undefined와 null 두 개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null도 형변환을 해보면 bool값으로 형변환을 해보면 false가 뜬다. 예, undefined랑 비슷하죠. 근데 여기 type of를 했을 때 type of null 하면 object가 떠요. 원래 사실 이게 type of null 하면 null이 떠야 되거든요. type of null 하면 null이 떠야 되는데 이게 object가 떠요. 근데 제가 말했죠. object는 아까 undefined null이랑 다른 자료형이라고. 저희가 좀 이따 object 자료형도 해볼 거거든요. 근데 undefined랑 null 이거랑 다른 자료형. 근데 null, type of null 했는데 왜 object가 뜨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는데 이게 이런 게 버그예요. 예. 컴퓨터 뭐 프로그램 같은 거 버그 났다 뭐 이러잖아요. 예. 이런 게 버그입니다. 버그.
그래서 원래 null이 떠야 되는데 object가 뜨는 게 버그고, 그럼 버그인데 왜 안 고치고 지금까지 있냐? 네. 프로그램이라면 버그가 나면 그걸 고쳐야 되잖아요. 근데 언어는 버그 났을 때 고치기가 힘들어요. 왜 그러냐면 그 언어, 자바스크립트가 생긴 지 벌써 이십 년 넘었거든요. 구십 년대에 나왔으니까. 그 이십 년간 이 자바스크립트 쓰는 사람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자바스크립트가 그 세계 언어 랭킹 거의 일 위, 일 위 정도 항상 유지하고 있는데 예, 가장 많이 쓰이는 프로그래밍 언어거든요. 쓰는 사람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이렇게 type of null을 object라고 외우고 있는 사람들이 매우 많아요. 그리고 실제로 프로그래밍 할 때도 type of null은 object, object야 라고 생각하고 코딩한 사람들이 많아서 이거 나중에 어, 나중에 그 자바스크립트 만든 사람이 어 이거 object가 아니라 null인데 라고 해서 얘를 null로 바꿔버리면 이미 object라고 생각했던 사람들 코드는 다 틀린 코드가 돼버리죠. 그래서 지금까지 못 바꾸고 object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얘는 <laughs> 자바스크립트에서 아주 유명한 버그. 예, 프로그램이었다면 그냥 수정해서 다시 했을 텐데 언어라서 예, 그 언어 쓰고 있는 거 막 어쩔 수 없죠. 비유를 들자면 이렇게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막 그 옛날에 맞춤법에서 짜장면은 안 되고 자장면이었던 것 같거든요. 짜장면은 틀린 말이고 자장면. 근데 이게 사람들이 다 짜장면 짜장면 하고 있으니까 예, 그 말을 자장면으로 못 고치고 그냥 예, 원래 틀린 말이었던 거를 그냥 인정해 버렸잖아요. 틀린 말을 맞다고 인정했듯이 아, 지금 하니까 지금 보니까 비유가 정확한 비유는 아니네요. 어쨌든 이렇게 한번 object로 돼버리고 나니까 예, 얘를 null로 다시 못 돌리고 이 틀린 거를 그냥 그대로 쓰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 프로그래밍 할 때도 초반 설계가 매우 중요한데 초반 설계 잘못했다가 나중에 고치려고 보니까 너무 막 고칠 것들이 많은 그런 경우가 나와요. 예. 그래서 어 그래서 못 고치고 그대로 가는 경우도 많거든요. 저도 지금 회사에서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래서 어, 코딩을 할 때 막 마음 급해서 타자부터 치는 사람들이 많은데 예, 마음 급해서 타자 쳤다가 그 첫, 처음 만들었던 실수가 끝까지 가는 경우도 있어요. 못 고쳐가지고 나중. 그래서 코딩을 하기 전에 항상 머릿속으로 충분히 생각을 하고 그거를 코드로 옮기셔야 됩니다. 근데 대부분은 아마 코드 치기 급급하실 거를 아는데 이거를 뭐 깨달으셔야 되는데 제가 뭐 어떻게 깨닫게 할 수는 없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뭐 프로그래밍 한 이, 삼 년 정도 하시다 보면 저절로 아, 이게 손이 먼저 나가는 게 좋은 게 아니라는 거를 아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 표를 한번 인터넷에서 가져왔거든요. 아마 책에는 좀 디자인이 다르게 해서 나갈 텐데 늦는 는는 할 때 막 헷갈리잖아요. 전혀 서로 안 같아 보이는 것들을 서로 같다고 막 true로 나오고 어떤 애들은 false로 나오고 그런 거 헷갈리니까 그런 것들을 제가 한번 인터넷에 정리된 거 여기다가 넣어봤어요. 예, 이거 보면 참 난리가 나거든요. 이게 문자열 마이너스 일, 예, 여기 나중에 배울 배열 일, 예, 별의별 것들이 서로 막 같은 경우도 있고 막 서로 다른 경우도 있고 그래요. 근데 이것도 외우지는 마시고, 예, 외우지는 마시고 그냥 이런 게 있구나, 이런 표 보면 되겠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예, 웬만하면 는는 쓰지 말고 는는는 쓰세요. 는는는.